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고픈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920회 추천 3수와 반자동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920회 추천 3수와 반자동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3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919회 추천 3수 결과는 14번, 16번, 37번 이렇게 3수에서 14번만 당번 출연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2수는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후보군 두 개의 후보군에서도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나름대로 출연 기대를 했었는데 출연 보이지 못했었고요. 920회 좀 더 나은 결과 기대하면서 920회 추천 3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20회 추천 3수입니다. 19번, 21번, 26번 이렇게 3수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이번 회차 첫 번째 후보군 19번, 28번입니다. 영합번호이고요. 37번은 개인적으로 약수로 분류를 했기 때문에 제가 임의적으로 이렇게 삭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19번, 28번 중에 기대를 하고서 여러분들이 한번 꼼꼼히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는 19번이 조금 더 우위에 있어 보여가지고 19번을 선택한 상황이고요. 물론 28번 역시도 제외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19번, 28번 이렇게 동시 2수 출연도 기대는 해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잠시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후보군 21번, 23번, 24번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20번, 21번, 22번 구간과 더불어서 제가 사수 중이라고 영상을 올린 구간에서 21, 22, 23, 24번 구간과 중첩된 구간으로서 제가 임의대로 22번과 20번은 약수로 처리를 하고 이렇게 21번, 23번, 24번을 후보군으로 제가 채택을 하게 되었고요. 이 중에서는 21번이 가장 좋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되어서 제가 21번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잠시 뒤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후보군 16번, 26번입니다. 지난해에 이어서 이번 회차 역시도 한번 고려해 볼 필요는 충분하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졌기 때문에 16번, 26번 후보군으로서 제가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자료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좌측 자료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좌측 자료, 지금 이제 추천 3수 영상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그러한 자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널 위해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숫자는 8번, 15번, 19번, 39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4수 중에서 최소한 1수 정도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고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체크해 보시고 좋은 번호 잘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해에도 역시 이렇게 42번 출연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914회 때 이렇게 2수 출연을 보인 적도 있었고, 이전 과거에도 2수 출연 보인 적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는 번호가 2수 이상일 때는 그 번호 모두 여러분들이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지금 현재 19번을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영합번호로서 출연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일단 지금 4수 중에서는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되어졌고요. 그리고 만일 2수까지 출연을 보인다면 15번, 19번 이렇게 2수까지 출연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일단 조심스럽게 이 자료 널 위해 준비해서 자료에서는 제가 19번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세 번째 자료를 보시면 영합 자료인데요. 지금 지난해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3회 연속 제외되고 37번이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지난해 3회 연속 제외된 상태에서 37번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2수까지도 제가 바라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4회 연속 제외된 상황이고요. 바로 앞전에 이렇게 5회 연속 제외된 때가 있었지만 그래도 좀 조심스럽게 출연 대비하고 접근을 해볼 필요는 충분하다고 그렇게 판단을 했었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37번 같은 경우에 개인적인 자료로 볼 때 출연하기는 희박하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졌고, 그래서 19번, 28번을 제가 후보군으로서 첫 번째 후보군으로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19번, 28번 중에서도 19번 지금 현재 널 위해 준비해서와 이렇게 중첩이 되기 때문에 제가 19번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지금 선택을 한 상태이고요. 하지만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28번 역시도 제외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지난해도 한번 언급을 드렸듯이 이렇게 2수 출연 지금 계속 보이다가 지금 899회를 마지막으로 2수 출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조심스럽게 2수 출연도 대비하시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하고요. 일단 28번, 19번 또 여러분들이 여유가 되신다면 한두 게임 정도는 사용해 볼 필요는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자료 지금 보시는 거 잘 뽑아봐봐입니다. 자료 모음 2탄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요. 지금 현재 지난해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출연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격주 출연 기대하고 이번 회차 접근을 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좌측 부분은 지금 고려를 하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우측 부분에서 출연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현재 20번, 21번, 22번 구간과 중첩된 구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21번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20번 같은 경우에 개인적인 자료상 약수로 출연하기 희박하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졌기 때문에 21번을 우선 제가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잠시 뒤에 다른 자료 보면 지금 네 번째 자료를 보시면 그와 관련된 자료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해서 지금 소개시켜 드렸던 20번, 21번, 22번 구간이 지금 897회 때부터 꾸준히 이렇게 출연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21번, 22번 연번도 나름대로 이렇게 일정 간격을 유지하면서 지금 현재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21번, 22번 연번도 한두 게임 정도는 여러분들이 사용해 볼 가치는 충분하다 그렇게 또 판단도 되어지고요. 좀 조심스럽게 과감하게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21번 같은 경우에는 897회 때부터 쭉 살펴보실 때 이렇게 삼간격을 유지하면서 계속 출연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중심으로서 여러분들이 살펴볼 필요는 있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잘 뽑아봐봐 자료에서 21번을 좀 선택하는데 약간 더 도움을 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볼 때도 이렇게 연번 사용도 한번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 보시되 20번이 약수로 지금 처리된 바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 가질 연번은 21번, 22번 조금 더 여러분들이 여유가 있으시면 한두 게임 정도는 이렇게 연번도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연번 조심히 한번 살펴보시고요. 전체적으로 20번, 21번, 22번 또 지금 출연 간격이 파란색으로 표시되었듯이 3간격을 유지하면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3회 연속 제외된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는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조심스럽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돌고 돌고 자료입니다. 돌고 돌고 자료인데요. 지금은 지금 후보군하고는 상관은 없지만 제가 한번 언급을 드리고 넘어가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자료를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번 회차 같은 경우에 지금 단번대 스타트가 5회 연속 이어졌기 때문에 가장 애매한 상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개인적으로 볼 때 이번 회차 예를 들어서 단번대가 스타트를 한다면 5번이나 3번, 5번, 7번 중에 7번, 9번 이렇게 홀수 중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단번대가 있다면 이렇게 3번, 5번, 7번, 9번에서 가능해 보이고요. 만일 단번대가 제외가 된다면 이렇게 10번대에서 10번이나 11번에서 스타트할 가능성이 농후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특히나 10번, 11번 중에서는 10번은 지금 최장기 콜드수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히 접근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번 회차 10번보다는 11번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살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단번대가 제외된다면 11번 스타트를 한번 고려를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조심스럽게 한번 살펴보시고 좋은 번호 잘 선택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회오리 자료입니다. 회오리 자료이고 지금 현재 2회 연속 제외된 상태입니다. 역시 이게 영상, 앞선 영상에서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그런 자료인데요. 2회 연속 제외된 상황이기 때문에 출연의 무게를 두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앞서 설명을 드렸던 21번 역시 회오리에서도 이렇게 21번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무게감 있게 제가 21번을 선택을 하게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중심은 21번으로 제가 잡았고요. 그리고 2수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듯이 2수 발생도 고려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중에서는 2수가 발생을 한다면 아마도 27번과 25번 중에 더불어서 이렇게 2수가 발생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해 보았습니다. 21번, 27번 이렇게 2수가 발생을 하든지 21번, 25번 이렇게 2수가 발생하든지 2수 발생 가능성도 여러분들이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보시는 자료가 속속 당번 빼내기입니다. 지난해 이렇게 다출 보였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속적으로 다출 가능성 열어두시고 한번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일단 이렇게 19번과 21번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좌측 부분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5회 연속 제외되다가 지난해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연속 출연 기대하고 접근을 해보고 싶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널 위해 준비해서와 영합자료에서 19번 중복되는 19번을 선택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앞서 설명을 드렸던 잘 뽑아봐봐와 그리고 20번, 21번, 22번 구간에서 21번 중심이 되는 21번을 제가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살펴보시고 여러분들만의 중심을 잡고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번호가 있다면 그 번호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920회는 제가 19번, 21번, 26번 이렇게 3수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이번 회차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반자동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20회 반자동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해 919회 반자동은 이렇게 투입수에서 14번 출연을 보였었고, 그리고 받은 수에서 17번과 42번이 이렇게 당번 출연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쉽게 한 줄로 이렇게 쭉 나열을 되지 못했기 때문에 6등밖에 발생을 하지 못했었고요. 그리고 받은 수 전체적으로도 2수만 출연을 했고 2회 이상 받은 수는 제외가 되었습니다. 출연 조심히 한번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외가 되었고요. 이번 회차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접근을 해볼 필요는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선 920회 반자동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반자동 투입수는 19번 그리고 21번 그리고 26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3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행시간은 금요일 오후 3시 정각에 이루어졌고요. 발행 장소 또한 똑같은 장소입니다. 똑같은 장소이고요. 분홍색 바탕 투입수를 나타내고 하얀색 바탕이 받은 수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하얀색 바탕에서 이렇게 붉은 글씨가 2회 이상 받은 수를 표시를 해 놓았고요. 그리고 받은 수 빈도별 정리를 했습니다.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보실 때 2회 이상 받은 수 27번, 29번 이렇게 2수가 되겠습니다. 잠시 뒤에 복기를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느 정도 보면 출연 가능한 그러한 간격이기 때문에 지난해도 제가 좀 조심스럽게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도 드렸었고요. 그런데 출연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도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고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일단 이번 회차 받은 수 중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관심 있게 살펴보셨으면 하는 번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9번, 10번, 11번이 되겠습니다. 앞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단번대가 스타트 된다면 일단 홀수에서 스타트 가능성 바라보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9번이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월로서도 나름대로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10번과 11번, 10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장기 골드수로서 언제 어떻게 나오더라도 충분한 이유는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는 있다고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9번이 스타트 할 경우에 90게임으로서 10번이 2구에 이렇게 연속으로 연번으로서도 이렇게 출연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단독 스타트로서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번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11번 같은 경우 역시도 지금 918에 2회전 당번으로서 지금 이제 2회전 당번이 4회 연속 2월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기존 3회 연속이 최대였었는데 지난해 2월 되지 못하는 바람에 기록이 깨졌습니다. 3회 연속에서 4회 연속 제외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 2월 가능성 충분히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셨으면 하는데요. 그 중에서 개인적으로 볼 때 11번, 12번 중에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았고요. 그 중에서는 11번이 가장 좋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한번 스타트로서도 한번 관심 있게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24번, 앞서 후보군에서 있었던 24번인데요. 지금 좀 조심스럽게 예를 들어서 21번이 아니라면 23, 24번 중에 발생 가능성을 여러분들이 열어놓고 보실 필요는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난해 14번, 44번 이렇게 동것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또다시 사건수가 발생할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접근해 볼 필요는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44번 같은 경우에는 비록 사건수이지만 약수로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뭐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27번, 비록 2회 이상인 번호이지만 27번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25, 27번, 25, 27번에서 제가 2수 이상 바라볼 때 회오리 자료에서 21번 중심으로 해서 25번과 27번으로 2수 가능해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일단 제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26번이 출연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26번 중심으로 해서 27번 이렇게 26, 27 이렇게 연번이 발생을 하거나 아니면 26, 25번으로 해가지고 25, 26으로 연번을 발생을 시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내다보기 때문에 제가 회오리 자료에서 21번 중심으로 해서 2수 발생 가능하다면 25번이거나 27번이라고 제가 언급을 드렸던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2회 이상 받은 수에서 27번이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복귀 한번 살펴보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복귀표를 보시면 지금 현재 지난해 같은 경우에 2회 이상 받은 수 제외가 되었고요. 지금 현재 6회 연속 이렇게 제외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좀 조심스럽게 제가 출연 대비하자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6회 연속 이렇게 제외 이어져 갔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6회 연속 제외되다가 출연 이어져 갔었고요. 여기는 이렇게 5회 연속 제외되다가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해부터 좀 조심스럽게 한번 접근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나름대로 출연 가능한 번호가 보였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지금 6회째 연속 제외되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2수, 즉 27번, 29번이지요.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중에서는 개인적으로는 27번이 조금 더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반자동을 보여드리면서 쭉 이렇게 2회 이상 받은 수 출연을 이렇게 복귀를 해본 바 8회 연속 제외가 최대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6회 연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27번, 29번 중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번호가 있다면 한번 과감하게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지난해 13수 전체 13수에서 2수 당번 출연 보였었고요. 이번 회차 역시 전체 받은 수 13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2수부터 해서 많게는 4수까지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으실 분들은 2-3 2-3으로 접근을 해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받은 수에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관심 있게 살펴보시라고 추천드렸던 수 번호들입니다. 지난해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출연을 보이지 못했고요. 연속 출연 가능성 열어두고 살펴보시라고 했는데 출연 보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쭉 보시다시피 연속 제외되기보다도 출연할 가능성이 좀 더 열려있다 그렇게 판단을 하시고 조금 더 조심스럽게 번호마다 각각 체크 잘 하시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개수 상관하지 마시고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번호들 중에서는 이렇게 2수까지, 최대 2수까지 출연을 보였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하시고 좋은 번호 잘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두루두루 잘 살펴보시고요. 여러분들 분석과 여러분들 생각과 일치하는 번호가 있다면 개수 상관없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드렸던 번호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중간에 설명을 하지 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설명드리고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일단 27번에 관한 설명입니다. 27번에 관한 설명이고요. 최근 흐름을 볼 때 915회 때 한 번호 때 3개, 즉 11번, 13번, 14번이 발생을 하고 2회 연속 제외되다가 918회 때 11번을 출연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916회 때 한 번호 때 3개, 32, 35, 36번이 발생을 하고 2회 쉬고 지난해 919회 때 35번을 출연을 시켰고요. 이 흐름이 지속이 된다면 917회 때 한 번호 때 3개, 23, 24, 27번 이 3개 중에서 지금 현재 2회 동안 발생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흐름이 지속이 된다면 920회 때 출연을 보일 경우에 27번이 출연을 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 보았고요. 일단 23, 24번이 23, 24번도 괜찮지만 일단 제 기준으로 볼 때 21번이 당번으로 출연을 보인다면 23, 24번이 같이 출연하기보다도 27번이 출연할 가능성이 더 높지 않나 그렇게 판단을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당번표 보시고 제가 앞서 관찰수, 관찰 끝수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한 번호 때 3개가 발생을 하고 그 한 번호 때 3개가 발생한 것은 짧으면 1, 2회 안에 출현을 보이는 그러한 흐름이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에 비춰서 한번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체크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것이 917회 23, 24, 27번이 되겠습니다. 한 번호 때 3개 발생을 하고 지금 현재 2회 연속 출연을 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출연시킬 가능성은 조금 더 열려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920회 추천 3수와 반자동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마무리 잘 하시고 멋진 조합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 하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